누가 하는 거니?
기역, 기역, 기역. 랄랄라, 나는 엄마. 졸려. 잘 자. 멍, 멍멍. 랄,
엄마, 사랑해요.
어떻게 딱 엄마를 눌러?
엄마, 사랑해요.
랄랄라, 랄.
우와, 우와, 대단해요. 정말 축하해요. 우와, 대단하다. 진짜 진짜. 우와, 우와, 대단한데? 정말 축하해.
귀여워. 이거 하나 더 빼줄까? 어린이, 어린이. 헉, 어린이가 두 명 있네? 여우.
어린이.
아또!
응? 이제, 이제 재미없어? 이거 보고 있네?
시작.
응, 동영상 찍고 있어.
아빠, 보고 싶어요. 아빠 너무 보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어요. 아빠, 빨리 와줘요. 알겠죠?
지금 그거, 이거 아빠 대신이라고.
이거, 이거 아빠, 이, 이 아빠한테 아빠 빨리 보고 싶다고 돈 내주라고 했어요.
음, 알겠어.
그래서 빨리 와줘요. 알겠죠?
음?
그거가 <laughs> 비구가
내가 찾는 거 골라봐. 말하는 거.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읽을 수 있어?
오토바이.
음.
엄마, 엄마, 엄마 내, 엄마, 엄마 내가 탄 거 해볼게.
어? 응.
아니지.
응?
다음에,
너가 문제 내고 싶어?
어, 내가 문제 낼게.
그래.
다음엔 요정.
오! 찾았네?
맞았어. 내가 할게.
잘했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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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들어볼까?
요, 요, 요정.
한글버스 출발!
응. 여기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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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리사, 요구르트, 요정.
그치.
누나, 누나, 누나.
여기 뒤에 요거트 있는데.
음, 음, 찾아봐.
꼼짝 마라. 경찰차. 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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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
경, 경찰차에?
어, 어딨어? 딩동댕! 찾았어요! 예! 그 다음에,
출동 구급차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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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이거!
아유, 바로 소 앞에 있었는데 누나가 찾았네. 잘 찾았어요.
엄마,
음, 그 다음에,
으, 졸려. 잘 자.
오, 잘 찾는데. 그 다음에는,
에헤헤.
엄마, 이번엔 내가 문제 낼 거야.
오, 동생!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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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내가 문제 낼 거야.
그래, 문제 내봐.
뭐야? 몰라?
고릴라!
라, 라, 라라라.
랄랄랄랄라. 음,
이번엔 너가 문제 내봐.
라디오, 라면, 고릴라.
예선 어떤 거?
나?
음,
<laughs> 캔디?
캔디? 캔디가 있어. 아, <laughs> 야, 영어로 말고 한글로 해야지. 이거 뭐라고 써 있어?
캔디!
아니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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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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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탕.
어, 어, 맞아. 사탕이야.
엄마, 엄마, 이제 놀러와.
응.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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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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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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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깨.
하차, 하자가 들어간 거.
하마, 하늘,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오, 아이고, 아이고. 서우 날라갔는데. <laughs> 아니야. 지금 너무 화났어, 또?
왜기?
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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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까, 까. 아니, 내가 문제 낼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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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까, 까, 사, 다.
나무, 나비, 나팔.
나무.
나, 나, 나는, 나는 나비도 한대.
딩동댕. 오. 그 다음에는,
나비가 누구? 나비도
그래, 나는 할머니란다.
오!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할머니 보고 싶어요. 잘 쳤네. 그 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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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불, 이빨, 오이.
이빨.
예뻐? 여기 있다고?
오.
어?
찾아봐.
이거?
오, 잘했어요. 이빨. 그 다음엔 또 뭐 할까?
엄마, 이, 엄마, 엄마, 내가 타다 문제 내볼게.
응.
타다.
어? <laughs> 사자. 문제 잘 낸다, 서우.
이제 엄마가.
편리한 헬리콥터. 다다다다 다다다다.
오, 잘했어요. 헬리콥터 소리.
엄마,
미치겠다.
응.
뭐라?
이거 따라봐.
경찰차.
이거 따라봐.
경찰차 아까 찾았어.
이요, 이요,
이거 따라봐.
줬어, 찾, 아니, 경찰차 찾았어.
이요. 어머, 졌소.
조수?
오, 오.
오! 줬어 소리. 한 번 더 누르면 울음소리 나지.
엄마, 우리가 이거 했어.
응? 오, 자자 들어가는 게 지금 있나?
우, 이.
엄마를 찾아볼까?
엥? 너 지금 물음표 눌렀어. 잠깐만. 음, 무슨 문제를 낼까?
마늘,
아이고, 이거 뭐야. 지금 문제 내는 걸로 돼가지고 다시.
더, 한글버스, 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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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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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늘, 마이크, 고구마.
마늘.
나네.
오, 어떻게 알았어? 가려져 있었는데? 대단한데? 헉, 진짜 대단한데? 그 다음에는
엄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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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랑, 파도, 파인애플.
팡!
어, 파랑 파인애플.
이거.
어이구, 어이구.
왜?
오, 잘했어요.
왜 이게 팡, 팡,
오, 이 뒤에는 또 다른 게 있지.
파인애플인데.
파도. 오,
그리고 이 뒤는 하마! 라고 써있네.
오유, 잘 읽네. 이번에 또 뭐 할까?
엄마가, 엄마가 엄마 거
음,
바, 바, 바바바.
뒤집어봐. 엄마,
바나나, 바지, 바다.
바나나 바지도 있어.
아, 바지도 있는데.
오, 오, 서우가 찾았어. 잘했어, 잘했어.
어? 너,
어, 그냥, 아, 이거, 그냥 같이, 우리는 한 팀이야.
고마워. 응. 엄마, 여기. 고마워.
우리는 한 팀이야.
우리는 한팀이야.
어.
그러니까 이것들 너한테 될까? 고마워. 응.
<laughs> 갑자기 이렇게 사이 또 좋아졌어. <laughs> 이거 또 맞춰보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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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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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지막으로 맞추자.
우산, 우주, 우리나라.
우산. 우리나라도 있어. 우리나라 찾아봐. 서우야, 우리나라 지도 어딨어? 오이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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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서가 찾았어. 음, 한 번 더 할래?
나는 나예요.
잠시만.
어?
우, 아, 더하표, 우와.
어, 이거 뭐야?
더하기,
아! <laughs> 서우가 저기 갖다 놨어?
으,
그래, 이거 합쳐놓자. 우리는 한 팀이니까.
할아버지 찾아봐. 할아버지 찾아봐.
야, 여기, 여기 아, 바닥에 있는 거를 물어봐야지. 지금 없잖아. 이제 거의 다 찾았어. 이제 그만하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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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비행기.
엄마, 엄마, 하고 싶.
응. 더 하고 싶어?
이,
지금 없어. 이거 그럼 마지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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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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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학, 어른, 어린이.
응?
어른.
얼른?
어. 어른 어디 있을까?
얼른?
여기 봐, 여기 겹쳐져 있는 애들 있는 거 아니야?
얼른!
맞아.
얼른!
어?
아,
마지막 문제 하나 더 낼게.
아, 마지막.
어? 어이구, 야, 니네 사이 좋더니 왜 이래? 어차피 우린 한 팀이야. <laughs> 아유, 우리 예서 착해라. 이거 봐봐. 마지막 문제.
멍멍 강아지. 멍멍, 멍멍.
와, 우리 예서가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했어. 잘했어. 강아지 소리 한번 들어볼까? 우리 강아지 흉내 되게 잘 내잖아. <laughs> 어휴, 저기 강아지 달려오네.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이거 우리 여기 있는 애들 다 소리 내볼까?
뭐, 젖소.
무.
멍멍 강아지.
어? 계속 강아지 소리만 낼까?
멍멍.
망망. 미야옹.
멍멍!
미야옹.
야옹야옹 고양이.
아이고, 우리 고양이. 어이구, 우리 고양이들. 오잉? 어이구, 우리 고, 고양이들.
꿀, 돼지.
꿀꿀.
꿀꿀, 꿀꿀.
오잉, 오잉크.
꿀꿀 돼지?
오잉, 오잉크.
꿀꿀
꿀꿀, 꿀꿀. 귀여워.
개굴, 개굴, 개구리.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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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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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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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뛴다.
매, 매, 양. 매.
매, 매, 마, 파. 아빠 누를까?
하하하. 나는 아빠.
나는 아빠.
왜?
아빠, 사랑해요.
우리 아빠랑 아까 통화했지?
음.
이거, 이거 노래, 노래도 이렇게 있잖아. 여섯 개나 있지. 박수. 뽕. 뽕.
이제 그만.
응.
엄마 이거 뭐야?
끌까?
개굴 개구리가 크게 노래해.
어.
아니?
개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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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제 우리 책 보러 가자. 응?
디귿, 디귿, 파, 기역, 아, 아, 일, 하나.
맞아, 이거 숫자도 있어. 이, 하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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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엄마,
소리도 나고.
개굴, 개굴, 개구리.
엄마 이 색깔이 바로 얘 축구.
개굴, 개굴. 리을,
파랑 눌러봐, 파랑.
파랑,
오, 한 번 더 눌러봐. 파랑, 파랑을 한 번 더 눌러야지.
초록, 파랑, 파란 하늘,
한 번 더. 어. 소리도 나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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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투.
어, 초록도 눌러봐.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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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노랑, 노란 병, 노랑, 노, 노랑,
야, 한 번 더 누르면 어떡해. 계속.
노랑, 노란 병아리. 분홍, 분홍, 분홍 진달래, 분홍, 분홍 진달래. 빨강,
오잉?
빨강, 빨간 사과, 빨강.
빨강 사과.
어잉?
어! 빨강 사과 여기 더 있잖아.
오, 여기 빨간 사과 있잖아.
어!
응?
어! 갑자기 생각났어.
어?
갑자기 생각났어. 이거, 이거.
아, 그래, 그래.